안녕하십니까. 코딩의 신 현식입니다. 오늘은 가스 감지 센서와 I2C LCD와 부저로 가스가 새는 것을 감지하는 이런 스케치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은 가스 감지 센서 MQ2와 I2C LCD 모듈, 부저를 이용하여 감지 내용을 LCD와 부저로 표현하는데, 준비물은 아두이노 우노보드, 빵판, 가스 감지 센서, 그 다음에 I2C LCD, 부저, 케이블 11가닥이 되겠습니다. 구성 방법은 아두이노 5V가 mq-2 VCC에 LCD VCC에, 그 다음에 아두이노 그라운드가 mq-2 그라운드에 LCD 그라운드, 부저 그라운드에, 아두이노 D7이 부저 아웃풋에, 아두이노 A0가 mq-2 A0에, 아두이노 A4가 LCD SDA에, 아두이노 A5가 LCD SCL에 연결하시면 됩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프로그램 코딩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우선 이 코딩은 미리 해놨고요. 메뉴에 include 요 부분은 HD44780 호환 LCD 사용을 위한 라이브러리를 불러오는 모듈입니다. 예, 요거에 대한 설명은 제가 링크를 걸어 놓겠습니다. 모르시는 분은 거기 링크를 참조하시고요. 그 다음에 int piezo equal 7, 요거는 부저음 출력 포트를 선언하는 겁니다. 7번 포트로. 그 다음에 요거는 HD44780 underbar I2C EXP LCD, 즉 요 클래스를 LCD라는 이름으로 생성한 겁니다. 예, 그 다음에 void setup에서 serial begin 9600 serial 통신을 선언했고요. Pin mode A0는 input, 즉 A0는 가스 센서가 연결된 A0를 입력으로 설정한 겁니다. 그 다음에 pin mode B0는 output, 즉 부저음 출력 포트 7번을 출력으로 설정한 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LCD, 16,2는 LCD를 16 곱하기 2 32글자 지정을 선언하고 사용 선언을 한 것입니다. 그 다음에 LCD clear는 요 LCD를 전부 clear 시켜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void loop integer gas equal analog read A0, 즉 가스 센서에서 입력된 값을 가스라는 변수에 저장하는 겁니다. If 만약에 가스가 300보다 작으면, 가스 값이 300 미만일 경우 serial print gas, 그 가스 값을 serial 모니터에 출력하고, serial 모니터 한번 갖다 놔 볼까요? 네. 여기다 출력하고 그 다음에 serial print ln .ok, 예, 이 값은 지금 가스가 감지가 안 됐다 이런 얘기죠. 그 다음에 no tone piezo, no tone piezo는 이제 그 부저가 그 300이 넘으면 부저가 울리는데 그걸 꺼주는 거고요. LCD를 clear 시키고 LCD 백라이트를 끄고 이런 작업을, 그러니까 가스가 감지가 안 되면 이 작업을 계속 하는 거고요. 그렇지 않으면 300보다 크거나 같으면, 300 이상이 되면 serial print gas, serial 모니터의 가스 변수 값을 출력하고 serial print ln warning을 주고 tone piezo, 그러니까 piezo에 1567이라는 삐 소리는 나는 이런 부저음을 준 겁니다. 그 다음에 요 for loop 요거 여기서 요까지는 세 번 반복하는데 for int i는 0부터 2까지 i 플러스 플러스, 그러니까 0, 1, 2 이렇게 반복해서 계속 하는 거죠. LED 백라이트를 켜고 lcd backlight, 커서 위치를 1라인 1 column에 놓고 lcd.set cursor 00는 1라인 1 column에 놓는다 이런 얘기입니다. LCD print의 sense gas, LCD의 sense gas를 출력하고 그 다음에 delay 500, 0.5초 쉬고 LCD no backlight, LCD 백라이트를 끄고 0.5초 쉬고 이런 반복 작업을 계속 반복하게 되는 거죠. 제가 한번 지금 가스를 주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프로그램 설명이 모두 끝났고요. 소스는 아래 링크를 걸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예, 앞으로 더 좋은 프로그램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